안녕하세요. 한솔렌트카입니다. 2022년 11월식 폭스바겐 아테온 재렌트를 소개합니다. 재렌트의 장점은 낮은 보증금과 자유로운 계약기간입니다. 아테온은 12개월에서 48개월 자유롭게 기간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아테온의 후면 디자인은 전면과 마찬가지로 스포티한 분위기가 강조됐으며 패스트백 구조를 택해 roofline이 트렁크 lid까지 연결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여타 세단의 트렁크와 달리 뒷 유리까지 한 번에 열리는 패스트백 구조를 택한 아테온, 넉넉한 수납 용량과 뛰어난 사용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제로백 7.4초, 최고 속도 234km, 66리터 연료탱크로 경우에 따라 1회 주유로 1000km 내외의 거리를 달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볼륨감 대비 한 체급 작은 차를 타는 듯 기민한 반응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카 외모의 패밀리카 실용성을 갖춘 폭스바겐 아테온, 내비게이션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주행 데이터, 미디어 디스플레이 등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 뛰어난 연비의 폭스바겐 아테온, 신규 법인, 저신용, 무심사 가능합니다. 1811-9632로 연락주세요.
Every summer we have fun. Every summer we are getting down. Every summer we are surfing along until the sun goes down. Everybody's gonna wild. Everybody's gonna be so young.